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서울에 고아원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다니던 그 초등학교에도 인근 고아원에서 생활하며 학교를 다니던 학생들이 제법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 중에는 지금도 그 이름이 아주 뚜렷하게 기억되는 잊지 못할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종종 떡을 만들어 주시면 그것을 학교에 가져가서 나누어 먹던 그런 친구입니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 친구를 잊지 못하는 이유는 물론 그 떡을 나누어 먹었던 그 사실, 그게 제가 어렸을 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했던 유일한 착한 일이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이 친구가 당시에 다른 여느 고아들과는 다르게 아주 힘든 환경 속에서도 공부를 참 잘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여느 고아들과는 다르게 매사에 당당하게 생활을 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당시에 그 고아들의 형편 속에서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대부분 부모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위축되고 학교에서 공부하는 거 별로 관심 안 갖고 그렇게 지냈는데 이 친구는 그 중에서도 뭔가 다른 그런 모습 속에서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스스로 자신이 고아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기 전까지는 아무도 그가 고아라고 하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아마 지금쯤은 아주 훌륭한 사회인이 되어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잊지 말고 돌봐야 하는 세 종류의 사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나그네와 과부와 그리고 고아입니다.
한 귀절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2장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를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이었음이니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나그네, 과부, 그리고 이 고아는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그 당시에 가장 약했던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한마디로 자신들을 돌봐줄 아무런 사람도 없었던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운명을 오직 하늘에만 맡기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들의 보호자가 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시편 68편을 보면 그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아멘.
이 고아와 과부는 의지할 사람이 없는 사회적으로 가장 연약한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돌보고 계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당신이 이제 오셨던 그 하늘 그곳으로 되돌아가셔도 믿는 성도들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18절에 보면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여기서 너희에게로 오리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의 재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이것은 예수님께서 당신 대신에 보내주실 성령께서 오실 것을 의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16절과 17절 말씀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제자들과 지난 3년 반 정도 함께 하셨던 예수님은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실 것입니다.
아멘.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함께 지냈던 그 제자들과 또 믿는 성도들을 그냥 그들 홀로 고아처럼 그렇게 버려두지는 않으실 것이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성령님을 보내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과 함께 지내고 함께 먹고 함께 생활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성령께서 오셔서 믿는 성도들과 함께 계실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육체적으로 함께 계셨던 것처럼 지금 이 순간에는 성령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직접 하늘에 주님의 말씀을 전해주셨던 것처럼 지금 성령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희들은 결코 홀로 남겨진 고아들이 아닙니다.
아멘.
고아들처럼 버려진 사람들이 결코 아닙니다.
아멘.
성령께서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께서 저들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적어도 이 세 가지를 확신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교회를 다스리는 분은 성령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1장 4절을 보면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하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성령을 일곱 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일곱 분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고 일곱이라는 숫자가 완전한 숫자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교회를 완벽하게 완전하게 지키고 계시는 그런 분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아멘.
교회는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지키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물론 교회 안에는 주님께서 세우신 훌륭한 일꾼들이 있어서 여러 가지 결정도 내리고 교회를 운영하는데 그들이 앞장서는 거 사실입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교회를 이끌고 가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그 세우신 사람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배후에서 역사하심으로 교회를 이끌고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선교를 이끄시는 분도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복음을 들고 세상 가운데 나가기 전에 먼저 성령을 받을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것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행하는 선교도 결국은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물론 사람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고 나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한 영혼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아멘.
그 심령을 구원하고 그 영혼을 변화시키는 것은 오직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희들이 행하는 이 선교도 역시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하신다라고 하는 것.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도 역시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17절 말씀을 보면 세상은 능히 저를 성령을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성령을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이런 말씀입니다.
아멘.
성령님께서는 믿는 성도들 안에 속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 말씀은 성령께서 우리의 이 육체의 몸 어느 곳에 들어와 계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성도들과는 결코 분리할 수 없는 그런 밀접한 관계를 갖고 계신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언제 어디서나 성령께서는 믿는 자들과 늘 함께하고 계시고 동행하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아멘.
성령님은 우리가 한국에 살아도 혹은 미국에 살아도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가 집에 있을 때에도 혹은 여행을 할 때에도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이렇게 주일에 예배당 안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혹은 주중에 예배당 밖에서 생활할 때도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나 홀로 외롭게 있을 때에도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가 바쁘게 일할 때뿐만 아니라 혹은 일감이나 손님이 없어서 한가로이 지날 때에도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가 건강할 때뿐만 아니라 혹은 병들어서 누워 있을 때에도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가 깨어 있을 때뿐만 아니라 잠잘 때에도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뿐만 아니라 그 원수에게 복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났을 때에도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가 기쁜 일을 만났을 때뿐만 아니라 혹은 힘든 일을 만나서 눈물을 흘릴 때에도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가 기뻐서 찬양할 때뿐만 아니라 혹은 어떤 일로 분노할 때에도 여전히 내 곁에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 입술을 가지고 진리를 논할 때에도 함께 계시지만 반면에 가까운 사람과 은혜롭지 못한 말을 나눌 때에도 여전히 내 곁에 계십니다.
아멘.
성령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형편 속에서도 결코 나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함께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은 성령님과는 결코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는 성령과 온전히 하나된 삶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불행히도 많은 사람들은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잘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성령님께서 매일 그리고 모든 순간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나를 돌보고 계시고 나를 이끌고 계시지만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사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버지, 아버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눈에 보이는 것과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다 소유하고 계신 그 성령님께서 언제나 어느 순간에나 나와 함께하고 계시지만 마치 자신의 주위에는 자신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자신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한 사람처럼 그렇게 고아처럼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자신의 눈에 보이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그렇다면 매 순간 성령님께서 나와 동행하고 계시고 함께 하심을 깨닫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몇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잃지 마십시오.
아멘.
21절 보니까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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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은 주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당신을 나타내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상당히 추상적인 것으로 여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아주 구체적인 일입니다.
아멘. 아멘.
이것은 한마디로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이 순간 주님께서는 과연 어떻게 하셨을까? 이 상황에서 주님께서는 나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실까 하는 이런 질문을 늘 던지면서 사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한 모습이 될 줄로 압니다.
아멘.
매사에 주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아멘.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묻는 태도를 갖고 사람들을 대하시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때 성령께서는 바로 그 사람에게 당신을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진리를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17절 보니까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
아멘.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말씀합니다.
아멘.
성령님을 진리의 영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진리가 아닌 거짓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은 성령님을 영접할 수도 없고 보지도 알지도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는 성도들과 함께 하시면서 진리를 통해 역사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26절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성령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말씀으로 가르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아멘.
주일날 강단을 통해서 듣는 말씀도 잊지 말고 기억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아멘.
어느 분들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돌아서면 잊어버린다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돌아서지 마세요. 하지만 그런 분들도 TV에서 어떤 음식 먹으면 건강에 좋다라고 하는 것은 잊지 않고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 가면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다는 거 잊지 않고 있다가 한국 가면 꼭 그거 먹겠다고 얘기하십니다. 뭐예요? 머리가 나쁜 것이 아니라 다 관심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물론 읽는 모든 말씀과 듣는 모든 말씀을 다 기억할 수는 없을 줄 압니다. 그러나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정말 귀하게 소중하게 여긴다면 가슴 속에 반드시 남는 말씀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성령께서는 반드시 그 말씀을 통해서 당신을 저희들 가운데 드러내시고 내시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을 아끼고 사랑하는 태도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님을 늘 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누가복음 11장 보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했습니다.
아멘.
주님께서는 기도할 때에 성령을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교회를 궁극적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면 교회는 함께 성령님을 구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선교를 궁극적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면 우리는 모두 그 성령님을 구해야 합니다.
아멘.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키고 계시는 분이 나의 지혜나 나의 능력이 아니고 성령님이시라면 우리는 성령님을 반드시 구해야
아멘.
성도는 성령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반면에 성령님께서 함께하시면 불가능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바로 성도입니다.
아멘. 아멘.
삶 속에서 매 순간순간마다 성령의 통행을 기도하시고 성령의 함께하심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비로소 성령께서는 당신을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나타내시고 드러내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 교회는 내일 아프리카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비록 몸은 저와 제 아내 그리고 정병순 집사님 이렇게 세 사람이 가지만 선교는 우리 교회 모두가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의 이름으로 아프리카 오지까지 찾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동안 기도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이번에는 때마침 저희 본당 재건축 문제와 겹쳐서 여러분들께 부담될까봐 선교 헌금에 대한 부탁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모습 속에 그 사랑을 표현해 주셨고 또 많은 분들이 무릎 꿇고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선교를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또 저희가 돌아오는 순간까지 성령님의 동행과 보호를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한 저희들의 그 사역을 통해서 부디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한 제가 없는 동안에 교회의 귀한 사역을 이어나가실 우리 브라운 목사님과 그리고 이인철 장로님, 또 말씀을 통역하시는 우리 하영민 집사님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없는 동안 또 오셔서 말씀을 증거하실 목사님들과 알게 모르게 뒤에서 교회를 위해 늘 수고하는 많은 분들의 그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그분들을 축복하시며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특별히 우리 교회 선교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부장으로 수고하시는 이경윤 집사님 비롯해서 선교부가 강건해져서 변함없이 저희 교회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 귀한 사역 선교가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